무서워. 아, 저 광기 어린 눈 봐. 아, 웃겨. 가자. 깨셨어요? 끌고 싶어 혼자? 빵빵. 출발. 어이 졸려. 졸려. 짐이 어마무시합니다.
애기.
엄마 줘. 빵빵. 빵빵.
다칠라고. 크롱 손 잡아. 어?
뭐?
뽀뽀?
아빠 거기서 뭐해? 아들 둘 맘의 일상. 용용이. <laughs> 어? Yichan이 손 물리는 거 아니야? 아! Yichan이 손 위험해. 뽀뽀해줘, 뽀뽀. 뽀뽀.
아빠.
어디 아파? 크롱이네.
오까.
아. 엄마는? 엄마는? 아.
엄마도 하나 줘.
어? <laughs> 아, 나는 엄마는 엄마 먹고 싶어.
아.
아. 아. 맛있어. 제 졸리십니까? 맛있어? 기침할 때 엄마 가리고 하랬잖아. <coughs> 아니, 기침할 때 엄마 손 가리고 하랬잖아. <laughs> 아, 귀여워.
졸리면 자도 돼. 옳지. <laughs>
때는 항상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맛있어? 졸려서 넋이 나갔어. 눈이 반은 감겨있네. 자, 졸리지. 차 타고 자. 날씨 진짜 좋다, 그치?
저거 뽑아야 될 것 같고 파란색은 저거 뽑아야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
졸려서 엄청 짜증내고 있는 Yichan이.
어? 어?
몸이 꺾여 있는데요?
어? 새우 아니야?
<laughs> Yichan아, 새우 같은 상어를 아빠가 뽑아줬습니다.
어? 새우 뽑았네.
좋아? 오자마자 인형 뽑기 하는데?
에 있어 처음에는 많이 헷갈릴 수 있습니다. 천천히 주행하시고 속도 위반 시에는 6만 원에서 10
하늘이 타자마자 바로 잠든 Yichan이. 아, 피곤했지. 목 쿠션을 하나 사야겠어.
제작하는
응? 괜찮아. 숙소 어때?
Yichan이는 졸려요.
신난다. 잠이 깼어 이제?
Ocean view 한번 쓱싹.
해봐, 해봐. 과연 ocean view가 ocean view일지.
짜라라라. 짜라라라라.
우와, Yichan아 view 너무 이쁘다.
제대로다.
오, 완전 이쁜데?
야, 일어나. 저기 봐, Yichan아, 바다야.
우와, 진짜 이쁘다. 아, Yichan아, 이거 저거 뭐야? 생가? 짹짹 생가? 우와, 이쁘다, 그지? 여기서 내일 커피 한 잔 해야겠는데, 여기서? 아침에? Yichan아, 뭐해? 똥 싸? 비행기!
비행기다, 비행기.
이제 비행기!
떴다 떴다 비행기 저기.
Yichan아, 비행기! 눈부셔.
3시 반 도착이라고. 동식물원은 언제까지야?
사냥꾼 뒤뚱뒤뚱 무로리.
어? 아, 노래 부르고 있구나.
둘, 셋, 넷, 소라.
이야.
어? 입에 뭐 있는 거야? 빵? 빵 먹었어? <laughs> 뭐야?
Welcome pineapple.
파인애플. 파인애플 아저씨 알아요?
This is a pen. This is an apple. Pineapple.
빠이빠이.
잘 가.
안녕.
잘 가, 한 거야.
잘 가.
잘 가.
합성 같아.
난 파인애플 피해가 속출하고 있더라.
거기 뭐 있었어, Yichan아? 나무.
네.
우와, Yichan아 너무 예쁘게 생겼다. 오, 파인애플이다, 진짜. 저기.
잘 가.
안녕. <laughs> 귀여워. 이거 그냥 자유핸 그거 풀려있는 핸들.
우와, Yichan 이거 봐. Yichan이가 운전하는 거야.
파인애플 이름의 유래라는 줄기의
안녕, 옳지.
않고 통항에서 자, 이제부터 태고나무 숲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본에서 처음으로.
됐어, 오빠.
아빠.
가자, Yichan아.
했어요.
무서워. 무서워? 가짜야, 가짜. 우와, Yichan이 좋아하는 트리케라톱스야.
눈도 깜빡여.
진짜 같다.
그지?
오.
근데 눈 깜빡이는데 눈이 또 보여. 알이다, 알.
Yichan이가 좋아하는 프테라노돈이야. 눈 가렸어. 진짜 무서워? 무서워. <laughs> Yichan이 티라노사우루스 무섭대. 이찬이 뭐 있나 봐. 가자, 가자. 눈 가린다. 다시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만. 아니야? 오빠가 이렇게 들어줘, 그러면.
아, 안 돼, 무서워? 무서워?
알았어, 가자, 가자. 겁쟁이라 사진 못 찍었대요. 겁쟁이.
트름은 한다.
<laughs> 들어했어? 아빠도, 아빠도. 아빠도, 아빠도 해줘, 아빠도.
아빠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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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하나, 하나, 둘, 점프! 하나. <laughs> 공룡이다, 공룡.
야!
<laughs> 좀 공룡이 쫄았는데. <laughs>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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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야! 아! 아!
아까 공룡 무서워하던 애 맞아요? 아, 이뻐.
어? 여기 있다.
Yichan 어디 있지? Yichan 찾아야지.
<laughs> 저렇게 캉캉캉캉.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Yichan
좋아. 아, 무서워. 아, 저 광기 어린 눈 봐. 아, 무서워. 쟤 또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우와.
아, 공룡이다 진짜 공룡.
좀비 아니야, 좀비.
<laughs> 좀비 좀비.
좀비야, 좀비.
그래서 뭐 공룡이 아니라 좀비인데? 더 놀지, 더 놀아.
안 돼, 아빠 이용물 가야 돼.
아니 차 위에도 왔는데 <laughs> 왜 더 놀아? 무서운 척해.
그아.
아빠가 공룡인데 이제?
그아.
아빠 어디 갔어 아빠?
係員がドアを開けるまで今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お降りの際はドアの安全を見守りながら乗降いたしますが、ような車庫のなど見つけられましたでしょうか。
빠빠이.
本日はご来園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たのご来園をスタッフ一同。
가자. 뭔가 베이비가 아니고 다 큰 애가 탄 느낌인데?
한국.
돈 탕진 그 이모티콘 쓰고 싶. 치킨은 이미 <laughs> 초라해졌어, 초라해졌어.
이거 4개. 이거 3만 원.
만 얼마?
14,000원.
<laughs>